이슬비 묵상 이천십구 년 사월 십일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마지막 심판이라는 말씀으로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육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은 양과 염소의 비유를 통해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제자들을 위로하시고 그날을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가르치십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을 자신과 동일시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제자의 길을 가다가 겪는 손해와 반대도 우리의 이웃이 겪는 결핍과 상실도 모두 자신의 아픔으로 여기십니다. 나의 것이든 이웃의 것이든 아픔과 상실의 자리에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긍휼을 베푸는 자가 하나님 나라를 차지할 것입니다. 사실 고통하는 사람에게 구제와 환대, 위로와 돌봄을 실천하는 자리는 예수님이 머무셨던 삶의 자리입니다. 지금 예수님이 계셨던 긍휼의 자리에 머무는 사람은 심판날에도 주님 곁에 머물 것입니다. 나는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오늘의 기도입니다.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을 바라보며 주님이 계신 지극히 보잘것없는 곳으로 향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